5일, 네, 마지막 또 한 주의 마무리네요. 일단 셀트리온, 일단은 장중에 조금 이거, 네, 일단 어제 기점상으로 좀 방향성, 네, 조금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일단 장 초반에 21만 4,500원 잠깐 깼죠. 네, 잠깐 깼다가 일단 바로 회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회복을 해서 지금까지는 그래도 괜찮은데, 요게 바로 회복을 못하고 또 어떻게 보면 종가상으로 21만 4,500원대 요 5일선 좀 이탈이 된다라고 하면 좀 단기적인 방향성은 조금 더 이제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제 조금 보셔야 될 부분인 듯 하고요. 일단 어제 미증시, 네, 마찬가지 조금 어제 고용동향 보고서가 발표가 되었죠. 네, 예상 외보다 조금 좋은 수치가 나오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 요게 시점, 네, 인하 시점 자체가 조금 더 멀어지고 있다, 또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이고, 일단 긍정적인 상황으로는, 네, 고용이 좋다라는 부분은 그죠. 경기가, 네, 경착륙보다는 연착륙될 가능성이 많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일단은 어제 미 증시가 다우만 강보합, 나스닥 마이너스 0.5, 네, S&P 500 마이너스 0.34 하락하면서 일단은 우리 국내 시장도 일단 코스닥은 1%대 급등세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2차전지, 에코프로가 8%대 급등하고 있습니다. 그 영향이고, 에코프로만 빼면 그죠. 코스피 수치랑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럽 증시, 네, 모두 빨간불로 일단 마무리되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coughs> 마이너스 0.82에서 마무리되었고요. 예, 죄송합니다. 제가 좀 기침 감기가 좀 걸린 바람에. 그래서 일단 오늘 일단은 제가 어제 마감 영상이든 라방에서도 요 금리 인하 시점 자체가 하루 이틀에 끝날 이슈는 아닙니다. 이게 어느 정도 영향이 조금 줄 듯한데, 아무튼 그 시장에 대한 사항 같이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국내 증시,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코스피가 마이너스 0.08 약보합이고, 코스닥은 1%대에서 상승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미선물 3대 지수, 네, 강보합에서 거래 중에 있고요. 뉴욕 증시 어제 12월달 고용동향 보고서, 이번 주 들어서 일단 중요한 게 그죠. FOMC 의사록 부분이랑 고용동향 보고서 부분이었습니다. 민간 고용 호조 속에 혼조세 마감되었다라고 하고 있고, 여하튼 12월달 민간 고용 부분은 전월보다 16만 4천 명 증가한 것으로 집계가 되었다. 시장 예상치 13만 명을 모두 웃도는 수준. 아무튼 요거, 네, 아무튼 그죠. 아무튼 긍정적인 부분도 있고, 네, 부정적인, 네, 사항도 있는 사항입니다.
통합 셀트리온 효과에 신약 개발 파트너사도 덩달아 신바람을 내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오늘 일단 뭐 고바이오랩도 현재 12%대 급등하고 있습니다. 일단 대표적으로 고바이오랩이 최근 들어서 많이 올랐죠. 네, 뭐 3일간 주가 상승률 51%대. 우리 마이크로바이옴 쪽에서 셀트리온과 협업하고 있고, 그죠? 셀트리온이 지분을 한 10% 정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ABB 프로바이오, 네, 이중항체 쪽에 대한 부분 12%. 마찬가지 셀트리온이랑 관련이 있다 보니 뭐 M&A 이슈가 나오면 일단 기본적으로 고바이오랩이 항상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28일 셀트리온과 헬스케어 합병법인 출범 이후 상승세 지속하고 있다. 네, 다케다 아태 지역 사업권 매각에 따른 자금 확충, 네, M&A 실현 가능성, 이게 가장 큽니다. 일단 변동성이 뭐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최근에 일단 또 많이 올랐고, 일단은 단기적인 대응, 네, 약간 트레이딩 잘 하시는 분들만, 네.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이, 네, 통합 셀트리온 출범 이후 나란히 52주 신고가를 경신했다. 합병으로 인한 사업 효율화 및 M&A 추가 합병 기대감 등이 반영된 결과, 아무튼 관련된 부분, 네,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합병 상장 앞두고, 네, 변동성 커진 셀트리온, 증권가는 기대 반 경계 반 부분이다라고 합니다. 일단은 뭐 기대할 수 있는 부분, 경계할 수 있는 부분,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두 가지 변수가 PPA 상각 규모랑, 그죠? 네, 재고 쪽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현재까지는 상방으로 변동성을 많이 키웠습니다. 그런데 일단 어제부터 조금, 네, 단기적인 방향성 조금 모색을 해야 될 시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는 12일, 네, 합병 신주 상장 앞두고, 네, 변동성 커지고 있는 부분, 셀트리온 제약 및 신약 개발 협력사도 급등락, 네, 증권가는 과열 경계, 뭐 목표 매출액 달성 놓고 엇갈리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일단은 그동안 상방으로 급동성, 네, 변동성 많이 보였던 부분이었고, 일단은 12월 28일 기준상으로 흡수합병이 되었고, 그죠? 12일 날 신주 상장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어제 제가 라방에서 우리가 자사주, 일단 자사주 소각건에 대한 부분 자체가 공시상으로는, 그죠? 1월 4일 부분이었죠. 1월 4일 부분이었는데 어제 셀트리온 주주연대, 네, 셀트앤들피님께서, 네, 회사랑 통화해서 올려준 내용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것도 조금 이해가 안 됩니다. 그죠? 1월 4일 날 쪽에 대한 부분은 소각에 대한 신청 접수, 네, 신청하는 날, 신청 날이었고, 뭐 1월 8일 날 일단은 이게 뭐 그 약간 등기 완료가 되고, 그죠? 실질적인 자사주 소각은 1월 15일 날 이루어진다라고 회사가 답변을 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아무튼 이 소식을 모르면 그죠. 우리 주주들은 당연히 1월 4일 날 주식 소각이 이루어짐으로써 이때 전체 주식수에서 230만 주가 빠지고 있는 부분으로 알고 있는 상황인데 실질적으로는 1월 4일이 아니고 1월 15일 부분입니다. 여기에 대한 기준 부분도 어떻게 보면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질적인 주식 소각 부분 자체가 실질적으로 이루어지는 1월 15일 날이라고 일단 이야기가 되어야 될 듯한데 요거는 일단은 공시 기준상의 문제일 듯합니다. 셀트리온뿐만 아니고 타 자사주 소각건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 부분이거든요. 요거는 일단 좀 개선 자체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까 셀트리온이 급등락을 반복하는 사이 셀트리온 제약을 비롯해 협력사인 고바이오랩과 ABB프로바이오, 변동성 크게 움직이고, 시장에서는 셀트리온 제약과 협력사의 주가가 큰 변동을 보이는 것에 대해 추가 합병과 M&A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최근에 그죠, 일단 약간 다케다 부분 매각하면서 또 M&A 자금도 어느 정도 또 확보를 했다. 그것도 이슈가 되는 상황이고, 증권가에서는 통합 셀트리온의 성과에 주목하면서도 급격한 주가 상승을 경계하는 모습이다. FN가이드에 따르면 추정기간 14곳이 제시한 셀트리온 목표의 평균가 21만 5천원, 이것도 보여드렸죠. 이 부분도 일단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부분일 거죠. 단순하게 11월달, 작년 11월달 나온 셀트리온의 일단 목표가 기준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22만원 부분입니다. 그 당시에 7개 증권사 22만원 부분을 제시를 했던 사항이었고요. 일단 요 기사상으로는 14곳에서 21만 5천원, 일단 22만원대, 조금 오늘은 좀 그거 대비해서 주가가 좀 빠져있지만, 셀트리온이 제시한 올해 목표액 3조 5천억 달성 여부에 대해서 의견이 엇갈린다. KB증권은 셀트리온의 예상 매출을 2조 6,900, 대신증권은 3조 6천억, 신한투자 3조 3,600억. 요것도 제가 보여드렸던 부분이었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합병 셀트리온의 내년 매출, 일일단 나온 부분 자체가 9개 증권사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일단 KB증권 쪽에 대한 부분은 그죠. 이게 합병 셀트리온을 언급하고 있는 부분인지 아닌지 조금 확인은 필요할 듯한데, 아무튼 합병 셀트리온 언론 쪽에서는 그렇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2조 6천억, 편차가 엄청 크죠. 많음대 키움이 3조 7천억, 제일 적은 쪽이 KB 2조 6천억, 거의 한 1조 원 가까이 차이 납니다. 편차가 엄청나게 크죠. 평균 매출 3조 3,600억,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도 그죠. 제일 많이 보고 있는 쪽이 한양증권 1조, KB 9,200억, 그리고 NH가 3,400억. 이것도 편차가 엄청 큽니다. 평균 7천억대 부분입니다.
회사에서는 3조 5,500억의 영업 EBITDA 기준상으로 1조 6천억, 영업이익이 1조 원인가 1조 2천억대 예상하고 있는 상황이죠. 여하튼 변동성, 편차 자체가 커서 조금 신뢰하기는 조금 힘든 상황입니다. 이렇게 편차가 클 수밖에 없는 이유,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두 가지 이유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PPA 부분이랑 재고 쪽에 대한 부분입니다. 최근에 나온 하나증권, 그죠? 1분기 실적이 발표된 후 valuation 평가를 진행해 목표 주가를 제시할 것이다. 주가 변동성이 확대된 상황이나 신약 출시 등 펀더멘탈 이슈에 따라 중장기적인 주가 흐름이 확인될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하튼 1분기 실적이 발표된 후 레포트를 내겠다. 하나증권 이야기를 했고, 그죠? 근데 아무튼 이게 작년 매출이 이제 발표가 될 시점이 2월 달이라든가 3월 달쯤에 발표가 되겠죠. 그때 PPA 상각 규모 부분이라든가, 재고 쪽에 대한 부분 어느 정도 기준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상황입니다. 셀트리온, 오늘 또 좋은 소식이 나왔죠. 램시마SC 호주 시장 가파른 매출 성장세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램시마SC 호주 매출액 2023년 3분기 누적 118억을 기록했다. 전년 연매출 대비 48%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자가투여 선호하고 있고 의약품 배송 시스템 활성화 등 호주 특징 반영한 맞춤형 전략으로 성공했다라고 하네요. 호주와 유사한 미국 시장 비슷하다라고 합니다. 호주 성공 전략 참조해서 2월 출시 앞둔 짐펜트라, 2월 29일 부분이죠. 성과를 확대해 나가겠다. 호주에서 가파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다. 2020년 80억, 2023년 3분기 누적상으로 48% 증가한 118억대에서 급증하고 있다. 호주는 세계에서 6번째로 국토 면적이 넓은 국가로 인구 밀집도가 낮아 병원까지 이동거리가 긴 편이다. 그러면 당연히 램시마 SC가, 그죠? 도움이 많이 되겠죠. 호주에서 의약품을 집으로 배송해주는 비대면 유통 시스템이 보편화되는 이유, 셀트리온은 이 같은 호주 제약시장의 특성을 고려해 램시마 SC의 강점을 부각하는 마케팅 전략을 펼치면서 제품 처방 확대를 이끌었다라고 합니다. 셀트리온은 우선 주요 이해관계자 및 맞춤별 전략을 선보였다. 환자들에게는 병원에서만 투여할 수 있는 정맥주사 제형 대비 집에서 간편하게 자가투여가 가능한 램시마 SC의 강점을 적극 홍보하면서 인플릭시맙 IV에서 SC로 전환 스위칭을 이끌었다라고 합니다. 의료진 대상으로는 글로벌 전역에 이미 치료 효능 및 안전성이 입증된 임상 데이터, 실제 처방 데이터 등을 소개하며 제품에 대한 신뢰도와 선호도를 높여 실처방이 확대가 될 수 있도록 유도했다.
전국 적극적인 마케팅 활동에 힘입어 램시마SC 호주 출시 첫 해 1%대, 2022년 8%대, 3분기 17% 시장 점유율 급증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IV와 IV 제품이랑 SC 제형 두 제품 간의 일단 판매 시너지 효과도 많이 좋아졌다라고 하고 있고요. 셀트리온은 램시마 SC의 호주 성공 사례가 올해 2월 29일 미국 출시를 앞둔 짐펜트라의 사전 검증 모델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 넓은 국토 면적의 비대면 의약품 유통망이 활성화되어 있고 고가의 진료비 부담으로 병원 방문보다는 SC 제형과 같은 자가투여 치료제를 선호하는 등 미국 제약 시장도 호주와 유사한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짐펜트라도 이런 특성을 고려한 마케팅 전략을 통해 미국에서 성공적으로 안착할 수 있을 것으로 점쳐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또한 짐펜트라, 의약품 가격이 높은 미국에서 신약으로 허가를 받았으며 특허 확보 시 최대 2040년까지 특허가 보호되는 등 경쟁 부담이 적어 한층 다양한 마케팅 전략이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인플릭시맙 제제가 시장에 나온 지 20년이 넘어 충분한 치료 효능 및 안전성 데이터가 확보되어 있고 미국 염증성 장질환 환자들에게 가장 많이 처방된 치료제라는 점도 현지 의료 현장에서 부담 없이 짐펜트라를 사용하게끔 유인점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셀트리온 관계자는 유럽에서 자가면역질환 대표 치료제로 자리매김한 램시마 SC가 오세아니아 지역 주요국인 호주에서 출시 2년 만에 17%의 시장 점유율을 기록하는 등 굉장히 빨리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죠? 2년 만에 17% 부분이면. 지난해 중남미 시장으로 판매 지역을 확장한 가운데 올해는 세계 최대 제약 시장인 미국에서 신약으로 출시를 앞두고 있는 만큼 호주에서의 성공 전략을 적극 참조해 시장 특성을 반영한 맞춤형 영업 전략으로 짐펜트라의 판매 성과를 이룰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회사에서 그죠, 올해 한 6천억대 약간 보수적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죠. 아무튼 훨씬 많이. 호주에서는 아까 그죠, 2년 만에 17%대 굉장히 좋게 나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증시 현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마이너스 0.07, 네, 21선 근처까지 내려왔습니다. 코스닥은 1%대 급등 875, 5일선 돌파하는 양봉이었고요. 에코프로 BM 하나 때문에 아시아 증시 내 혼조세, 일본, 중국, 대만만 강보합이고 홍콩은 약보합. 환율은 계속 올라갑니다. 네, 1311원, 0.13% 상승. 유가 72달러, 78달러 부분이고요. 수급 현황, 코스피 쪽으로는 개인만 2,600억 매수하고 있고 코스닥은 외인 100억, 기관 300억대 양 매수. 단순하게 보면 그죠? 수급에 따라서 지수가 조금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객 예탁금 뭐 59조까지 올라갔다가 56조, 네, 전일 대비 2조 5천억 빠졌고, 신용융자 전일 대비 900억 정도 빠졌습니다. 17조 4천억, 17조 5천억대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오늘 일단 셀트리온 2%대 빠지고 있습니다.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퓨처엠이 4%대, 뭐 에코프로 머티리얼스가 3%대 상승하고 있고, 코스닥 시가총액 1위 뭐 10% 급등하다 보니 네, 에코프로가 2%대, HLB 2%, 뭐 제약이 조금 약보합에서 거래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셀트리온 삼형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의약품 1.63, 네, 하락, 네, 셀트리온 때문이고, 코스닥 제약은 강보합입니다. 전체 제약바이오 뭐 삼바도 2%대 빠지고, 한미약품 빠지고, 알테오젠 조금 올라가고 있고, 고바이오랩이 그죠. 뭐 장중에 또 22%대까지 급등했지만 최근에 나온 신고가 14,150원 돌파를 못했죠. 네, 아무튼 고바이오랩은 그냥 단기 트레이딩 잘 하시는 분들, 네. 셀트리온 1.83% 하락한 21만 4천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 50만 주에 31%대, 뭐 거래량이 다시 조금씩 줄고 있긴 한데, 시가가 마이너스 1.38, 네, 고가가 22만 500원에서 1.15. 요 22만 500원 자체가 아마 약간 3일선인가요? 아니, 3일, 네, 3일선 맞습니다. 뭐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일단 3일선을 저항받고 떨어졌거든요. 22만 500원. 요게 3일선 가격이고, 저가가 21만 3천원, 마이너스 2.29. 저가가 조금 깨졌습니다. 일단 빨리 21만 4,500원 회복해준다라고 하면 뭐 괜찮은 부분인데, 여하튼 이제 종가상으로도 그죠. 21만 4,500원 대비 조금 이격이 많이 벌어져서 종가상 마무리되느냐, 그 근처에서 마무리되느냐, 또 그 차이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현재까지는 단순하게 본다라고 하면 22만 500원 약간 3일선 저항받고 일단은 저점이 깨졌다라는 부분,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조금 뭐 횡보 조금 방향성 어제부터 말씀을 드렸던 사항이었고요. 이게 그냥 가장 큰 이유가 뭐 이유를 굳이 대자면 그죠. FOMC의 금리 인하, 그리고 일단 그 이유에 맞춰서 그냥 어느 정도 우리가 급등한 부분의 차익 실현 물량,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JP모건 2만 주 매도에 메릴린치가 간만에 또 들어오네요. 4만 2천 주. 어제는 팔았고 5일선 조금 이탈을 했습니다. 수급 현황, 외인 3만 5천 주 매수, 네, 기관 1,000주 매도, 프로그램 10,000주 매수 부분이긴 한데, 연기금은 1,000주 18일 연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18일 연속 연기금이 매수하고 있지만 그죠. 요거는 당연히 호재 부분이지만 연기금 매수보다 매도 힘이 더 커진다라고 하면 비록 연기금이 매수하고 있지만 주가는 빠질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연기금에 이렇게 매수가 들어오는 부분, 네.
좀 비중, 네, 시가총액 상위 비중에 따른 또 들어오는 자금이다라고 봐야 되는 상황이죠. 여하튼 어제부터 조금 방향성에 대한 부분을 조금 봐야 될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셀트리온 제약 0.98% 하락한 12만 1,100원에 거래량 117만 주 60%대. 오늘도 일단 거래량은 조금 나오면서 시가가 마이너스 1.23, 고가가 12만 8,500원. 뭐 최근에 고가 못 갔죠, 그죠? 어제 고점 12만 9,300원도 못 갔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윗꼬리가 길게 달린 양봉 부분이죠. 그래서 셀트리온과 제약 본다라고 하면 단기적인 부분 염두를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가 마이너스 1.55, 12만 400원. 5일선은 지켜내고 있지만, 네, 여하튼 고점을 경신은 못하고 셀트리온은 3일선 저항받고 저점 낮추고 있고, 제약은 윗꼬리가 길게 달린, 네, 양봉. 수급 현황 외인 4만 7천 주 매도에 기관 11,000주 매수하고 있습니다. 뭐 최근에 외인 기관들 매수세가 굉장히 좋아서 끌어올렸죠. 뭐 아무튼 또 그죠. 단순하게 본다 그러면 뭐 3, 4일 동안 거의 많이 올랐죠. 차익 물량 나올 때도 되었습니다. 네, 아무튼 그래서 어제부터 좀 방향성 모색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뭐 다행히 또 어느 정도 21만 4,500원 어느 정도 또 빨리 또 복귀가 되었습니다. 여하튼 21만 4,500원, 네, 5일선 기준상으로 이격 쪽에 대한 부분, 종가 부분이든 장중 부분이든 여하튼 전체적인 흐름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단기적인 조금 조정, 뭐 행보 염두를 해두셔야 될 타이밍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